오늘은 사양을 끌어 올려보죠. 성능에 목마른 분들, 그리고 너무 무리해서 가격 올리고 싶지 않은 분들, 이 정도의 제품에서 먼저 골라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화요일 오전, 오늘도 출근합니다. 고사양 고성능 노트북 다섯 가지 빠르게 확인해보죠. 엠에스아이 Creator 엠십육 비일삼 브이에프, 이름에 나와있죠. 크리에이터를 위한 모델, 편하게 작업에만 몰두해보세요. 인텔 아이 나인 만삼천구백 에이치 CPU, 디디알 파이브 육십사 기가 램, 알티엑스 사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 일 테라 SSD 저장 용량, 십육 인치의 디스플레이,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는 이 점 이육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스펙이 꽤 준수하죠. 굳이 우리가 업그레이드 때문에 어렵게 노트북을 열어볼 필요가 없는 제품이에요. 일단 내부 스펙 확인해 볼게요. 인텔 아이 나인 만삼천구백 에이치 씨피유를 장착한 모델입니다. 인텔 십삼 세대 넘치는 성능의 나인 시리즈 H 고성능 설계의 제품이에요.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라인도 있지만 이미 이 제품 PassMark 점수 이만 구천육백 점대의 제품이에요. PassMark 점수 기준 삼만 점의 제품이라면 노트북에 들어갈 수 있는 CPU 중에서 고사양의 시작이라고 보셔도 좋은 제품이에요. 즉 거의 삼만 점에 육박한 씨피유니까 절대 사양 부족한 제품 아닙니다. 평소 거의 모든 작업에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디디알 파이브 육십사 기가 램으로 구성된 모델입니다. 듀얼 채널 구성이고 최대 용량의 제품이니까 램 때문에 어렵게 뒷판 뜯어볼 필요 없겠습니다. 아주 편하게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램 부족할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서 부족함을 느낀다면 데스크탑에서 작업하셔야 할 것 같네요. 다음 외장 그래픽카드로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장착했습니다. 준수한 사양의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티지피 백오 와트의 성능을 보여주니까 쓰리디 작업, 그래픽, 디자인, 영상 편집 등 다양하게 활용해보시고 게임을 돌려야 하신다면 일단은 중상옵에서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게임이 끊긴다면 옵션을 살짝 타협해주시면 조금 더 원활하겠죠. 다음 저장 용량은 일 테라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작업하다가 용량이 부족할 분들을 위해 추가 SSD 슬롯도 있는 모델입니다. 언제라도 편하게 저장 용량 늘려보시면 되겠네요. 늘 제가 강조하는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의 작업하기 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더블유큐엑스제이 해상도 오백 니트의 밝은 화면 밝기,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정확한 색재현율로 표시합니다. 이 제품이 게이밍 노트북과는 조금 먼 이유는 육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작업에서는 문제없지만 게임을 위주로 돌리는 분들에게는 꽤 아쉬운 화면 주사율을 가진 모델이에요. 게임하셔야 하는 분들은 다른 제품으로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이름에 크리에이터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차피 어댑터 분리할 일 없으니까 큰 의미는 없지만 본체의 배터리는 오십삼 점 오 와트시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고 유에스비-C 포트는 외부 모니터와 연결할 수 있는 디피 Alt 모드만 지원합니다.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이 빠져있는 건 조금 아쉬운 일이지만 여러분의 평소 작업에서는 피디 충전 기능을 활용할 일이 드물기 때문에 아마 본체의 안정성 때문에 생략한 게 아닐까 싶어요. 이 제품 앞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이름에서 모든 것이 설명되는 제품이에요. 크리에이터를 위한, 크리에이터가 평소 작업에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게임을 위주로 돌리실 분들은 다른 제품 찾아보세요. ASUS TUF Gaming 에프에이 오공칠 엑스아이, 에이수스의 엔트리 게이밍 노트북 TUF 모델을 소개합니다. 엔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꽤 가벼운 것도 장점이에요. 라이젠 나인 칠구사공 에이치에스 CPU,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램, 알티엑스 사공칠공 외장 그래픽카드, 일 테라 SSD 저장 용량, 십오 점 육 인치의 디스플레이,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는 이 점 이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무게 보셨죠? 소재 덕분인지 의외로 가벼운 축에 속하는 이 점 이 킬로그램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에서도 진심인 모델인데요. 일단 내부 스펙 먼저 확인해 볼게요. 라이젠 나인 칠구사공 에이치에스 씨피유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에이엠디 칠천 번대 넘치는 사양의 나인 시리즈 에이치에스 중급 설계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패스마크 점수는 삼만 오백 점대의 제품이에요. 삼만 점을 기준으로 하면 조금 더 성능이 올라가 있는 모델이니까 높은 성능의 제품이라는 것이 쉽게 확인되시죠. 그리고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코어 구성이 조금은 아쉽지만 중급 설계의 제품이어서 그렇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이 부분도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중 코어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약간 아쉬울 수 있지만 일반적인 활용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작동하니까 편하게 선택하기 좋겠습니다. 다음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의 램 구성이 된 제품이에요. 모두 교체가 가능한 슬롯으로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다면 변경하셔도 좋겠지만 현재 구성으로도 변경할 필요는 없는 제품이에요. 어렵게 뒷판 뜯어보지 마세요. 다음 알티엑스 사공칠공 외장 그래픽카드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티지피 백사십 와트의 모델이 장착되어 있어요. 높은 사양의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는 거예요. 이 정도의 그래픽카드라면 솔직히 노트북에 장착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 중에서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 않는 최고 사양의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하더라도 편하게 소화해낼 수 있다는 이야기죠. 씨포디, 쓰리디 작업, 에이아이 활용까지도 편하게 시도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게임은 뭐 너무 편하게 돌아갈 겁니다. 다음 저장 용량은 일 테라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SSD 슬롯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장 용량 부족하다면 언제라도 뒷판 뜯어서 편하게 늘려주세요. 다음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의 모델로 장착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표시해주고 백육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삼백 니트의 화면 밝기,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재현율로 표시해줍니다. 전체적인 디스플레이 스펙이 준수하니까 여러분이 평소 활용하실 때 디스플레이에 아쉬움 없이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 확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구십 와트시의 비행기 기내로 반입할 수 있는 거의 최고 용량의 배터리를 장착해 두었고, 끝으로 유에스비-C 포트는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 디피 Alt 모드를 모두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가벼운 작업하실 때에는 가벼운 무게를 활용해서 피디 충전기와 본체만 들고 가서 작업해 보시고, 본격적으로 높은 사양의 무언가를 하실 분들은 꼭 자체 어댑터를 활용해서 작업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준수한 사양을 가진 모델이지만 이 정도의 본체 무게라면 꽤 가벼운 모델 맞아요. 에이수스 로그 스트릭 지십칠 지칠일삼 피브이 제 최애 노트북 오늘도 소개합니다. 로그 스트릭 지십칠 모델이에요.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 CPU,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램, 알티엑스 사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 오백십이 기가 SSD 저장 용량, 십칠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는 이 점 팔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오늘 제일 높은 사양의 씨피유를 가진 모델이에요. 늘 소개할 때마다 오버스펙의 제품이라고 말씀드리는 그 제품 로그 스트릭 지십칠입니다. 내부 스펙 확인해보면 일단 라이젠 나인 칠구사오 에이치엑스 씨피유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칠천 번대 넘치는 성능의 나인 시리즈 에이치엑스 초고성능 설계의 제품으로 현재 노트북에 장착되어 있는 CPU 중에서는 가장 스펙이 높은 제품이에요. 패스마크 점수를 기준 오만 오천삼백 점대의 제품이니까요. 이 정도의 스펙이라면 데스크탑의 씨피유와 비교해도 좋은 정도의 사양을 가진 씨피유가 되겠습니다. 이 노트북에서는 무언가 안 되는 걸 찾는 게 더 빠르겠죠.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에 절대 부족하지 않은 코어 구성 덕분에 다중 코어를 지원하는 게임이나 프로그램에서도 더 나은 사용성을 보여주겠습니다. 대신 높은 성능을 보여준다는 건 그만큼 발열이나 팬소음도 높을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은 미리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큰 힘에는 큰 책임감이 따르기 마련이니까요. 다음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램으로 구성된 모델입니다. 모두 교체가 가능한 형태의 슬롯으로 되어 있어서 육십사 기가의 구성으로도 변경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의 램 용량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만 정말 높은 사양의 무언가를 시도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편하게 뒷판 뜯어서 듀얼 채널 구성으로 램도 늘려보세요. 다음 알티엑스 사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티지피 백사십 와트의 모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중급 이상의 그래픽카드가 장착된 모델이어서 고사양의 게임도 높은 사양의 작업도 씨피유와 램을 믿고 편하게 시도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쓰리디 작업도 에이아이 작업도 이번 기회에 시작해보세요. 다음 저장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저장 슬롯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뒷판 뜯어서 저장 용량 늘려보실 수 있겠네요. 다음 노트북에서 바꿀 수 없는 디스플레이는 십칠 점 삼 인치의 커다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큐에이치디 해상도 삼백 니트의 화면 밝기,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정확한 색재현율로 표시합니다. 화면 밝기가 조금은 아쉽지만 전체적인 화면 스펙이 괜찮으니까 자체 디스플레이로 편하게 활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외부에서 활용하시기엔 화면 밝기가 조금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만 무게 덕분에 이 제품을 들고 바깥에 나간다는 건 정말 무리가 있으니까요. 실내에서 데스크탑을 대체해서 활용하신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노트북 사용하시면서 디스플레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겠네요. 끝으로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과 디피 Alt 모드를 모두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피디 충전 기능이 있지만 조금이라도 높은 무언가를 시도하실 분들은 자체 어댑터 계속 연결해서 활용해주세요. 요즘엔 계속 어댑터 연결해서 활용하더라도 배터리를 오래 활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에서 충전을 제한하기도 하니까요. 어댑터 굳이 분리하지 말고 활용해주세요. 끝으로 이 점 팔 킬로그램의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제품은 테이블에 고정해놓고 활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데스크탑을 구입해야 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제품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싶네요. 엠에스아이 펄스 십칠 비 십삼 브이지케이 패키지 게임을 위주로 하실 분들이라면 이 정도의 제품도 괜찮습니다. 높은 사양의 그래픽카드를 활용해서 다양한 게임 시도해보세요. 인텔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에이치 CPU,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램, 알티엑스 사공칠공 외장 그래픽카드, 일 테라 SSD 저장 용량, 십칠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는 이 점 칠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첫 번째 소개했던 크리에이터 모델과 거의 사양이 비슷합니다. 대신 조금 더 게이밍 노트북에 가까운 제품인데요. 내부 스펙 확인해볼게요. 일단 씨피유로 인텔 아이 나인 만 삼천구백 에이치 씨피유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인텔 십삼 세대 여유로운 나인 시리즈 H 고성능 설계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테스트마크 점수 기준으로는 이만 구천육백 점대에 삼만 점에 약간 모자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십사 코어 이십 스레드에 넘치는 코어 구성 덕분에 다중 코어를 지원하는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구동하기에도 좀 더 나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램으로 구성했습니다. 모두 교체가 가능한 슬롯에 듀얼 채널 구성으로 되어 있고 최대 육십사 기가 램 용량으로도 구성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 언제라도 편하게 램을 교체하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도 램 부족하지 않으니까 지금 구성 그대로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외장 그래픽카드로 알티엑스 사공칠공 모델을 장착해 두었습니다. 높은 사양을 가진 그래픽카드예요. 티지피도 백사십 와트의 모델로 복잡한 쓰리디 게임에서도 씨포디, 언리얼 엔진, 에이아이 작업 등 다양한 작업도 노트북에서 편하게 돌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일 테라 에스에스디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아쉽게도 이 제품에는 추가 저장 슬롯이 없습니다. 자체 용량을 가끔 관리하면서 활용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영상 작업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세 편에 한 번 정도 저장 용량을 정리하시는 정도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이 제품은 십칠 점 삼 인치의 커다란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큐에이치디 해상도 삼백 니트의 화면 밝기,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정확한 색재현율로 표시합니다. 영상 작업에서도 편하게 게임에서도 정확한 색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디스플레이 스펙을 가지고 있네요. 크기도 스펙도 마음에 들죠? 다음 유에스비-C 포트는 디피 Alt 모드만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부 모니터와 유에스비-C 포트를 활용해서 편하게 연결할 수 있겠고, 아쉽게도 본체를 충전하시는 건 자체 어댑터를 활용해야 한다는 점 미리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검증 안 된 피디 충전기의 불안함을 안고 활용하시는 것보다는 검증된 자체 어댑터를 활용하시는 게 추후 보증 부분에서도 좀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이 없는 것이 선택에 걸리는 영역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제품도 어쩔 수 없이 이 점 칠 킬로그램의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가능하다면 테이블에 고정해두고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 엠에스아이의 제품이 활용하고 싶다면 브랜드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에이수스 로그 제피러스 지십육 지유 육공삼 브이브이. 어쩌다 보니 오늘 제일 가벼운 모델, 자주 들고 다니면서 밖에서 게임하는 분들 이런 제품도 있어요. 인텔 아이 나인 만삼천구백 에이치 CPU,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램, 알티엑스 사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 일 테라 SSD 저장 용량, 십육 인치의 디스플레이, Windows 일레븐이 설치되어 오는 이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오늘 나온 제품 중에서 어쩌다 보니 제일 가벼운 모델입니다. 자주 들고 다녀야 하는 분들에게 조금 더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겠다 싶어요. 일단 내부 스펙 확인해 볼게요. 인텔 아이 나인 만삼천구백 에이치 씨피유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인텔 십삼 세대 여유로운 성능의 나인 시리즈 H 고성능 설계의 제품으로 사양이 부족하지 않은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늘 자주 나온 씨피유입니다. 패스마크 점수 이만 구천육백 점대의 준수한 성능, 십사 코어 이십 스레드의 충분한 코어 구성까지 다양한 형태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네요. 마찬가지로 이 씨피유에서 소화하지 못할 프로그램을 찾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싶네요. 다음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의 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추가 램 슬롯만 하나 존재하는 제품이에요. 기본 십육 기가의 램은 장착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최대 사십팔 기가의 램 구성까지만 가능합니다. 즉 지금의 램 구성이 최종 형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렵게 뒷판 뜯어서 램 교체할 일 없겠습니다. 사십팔 기가의 램은 큰 의미가 없거든요. 다음 알티엑스 사공육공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있는 모델입니다. 중급 사양의 티지피 백이십 와트의 모델이 장착되어 있어요. 패키지 게임도 편하게 돌려보시고 쓰리디 에이아이 작업도 편하게 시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돌릴 수 있는 것까지만 해보세요. 다음 저장 용량은 일 테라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해 두었고 추가 SSD 슬롯도 존재하는 모델입니다. 편하게 저장 용량 늘려보셔도 되겠네요. 다음 노트북에서 중요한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 사이즈의 디스플레이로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오백 니트의 밝은 화면 밝기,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재현율을 가지고 있어서 사용하기 편한 정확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체 디스플레이만 활용하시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없겠네요. 다음 본체의 배터리는 의미 없지만 구십 와트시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량 정도만 확인하시고 혹시나 배터리가 부족하다면 유에스비-C 포트를 활용해서 유에스비 피디 충전 기능으로 본체를 충전하시고 외부 모니터와는 디피 Alt 모드로 연결, 그리고 썬더볼트 포까지도 인식하니까 유에스비-C 포트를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방에 어댑터와 함께 들고 다니기에도 크게 부담스러운 제품은 아니라고 봅니다. 썬더볼트 포 제품을 많이 활용하고 자주 다양한 곳으로 이동하면서 노트북을 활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제품이 덜 부담스럽지 않을까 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화요일 오전 고사양 고성능 노트북 다섯 가지를 모아 보았습니다. 늘 중요한 디스플레이는 제가 확인했으니까 여러분의 가격과 사용 형태에 맞춰서 편하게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지금 제가 소개한 가격은 언제라도 달라지니까 가격 중간중간 꼭 확인해주세요. 만약 이 영상에 나온 제품이 아니어도 필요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찾아서 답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먼저 퇴근합니다. 늘 감사해요.